더불어민주당이 결국 내년 사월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후보를 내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문재인 대통령이 당대표였던 시절 당 소속 공직자의 잘못으로 생긴 보궐선거에는 후보를 내지 않겠다며 만든 이 당헌을 뒤집은 겁니다. 이낙연 대표는 전당원 투표를 앞세워서 당헌 개정을 공식화했는데 당내에서조차 당원들에게 잔인한 선택을 강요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팔십육 퍼센트가 공천에 찬성하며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다고 했지만 알고 보니 투표에 참여한 당원이 이십육 점 삼오 퍼센트, 그러니까 삼분의 일도 되지 않아서 효력이 있냐는 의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가장 도덕적인 후보를 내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런데 서울과 부산에서 보궐선거를 하게 된 이유와 후보를 내는 과정까지 이미 도덕성 논란에서 피하기 어려워 보이죠. 먼저 이현수 기자입니다.
내년 사월 보궐선거 공천 여부를 묻는 더불어민주당 전당원 투표 결과가 당규에 규정된 유효 투표율에 미치지 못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당헌 당규에 따르면 전당원 투표가 성립하기 위해선 전체 권리당원의 삼분의 일 이상이 투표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전당원 투표에선 전체 권리당원 약 팔십만 명 중 이십일만 명 정도인 이십육 점 삼 퍼센트만 투표했습니다. 민주당은 투표에 참여한 당원 팔십육 점 육 퍼센트가 내년 보궐선거 공천에 찬성했다며 당헌 개정의 정당성을 강조했지만 당헌 당규대로라면 투표율 미달로 투표 결과를 인정할 수 없게 된 겁니다. 그러자 민주당은 이번에 진행한 전당원 투표는 당헌 당규의 전당원 투표와 다르다는 해명을 내놨습니다.
당원들의 의지를 묻는 전당원 투표고 그 결과에 따라서 공식적인 당헌 개정의 절차에 착수한다.
전당원 투표란 이름은 같지만 당대표가 당내 여론을 수렴하기 위해 임의로 진행한 전당원 여론조사란 겁니다. 앞서 전당원 투표 결과를 기초로 진행된 비례정당 출범, 더불어시민당과의 합당도 여론조사 차원이었던 만큼 투표율 삼분의 일 적용을 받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당성 부여를 위해 전당원 투표란 이름을 붙여놓고선 논란이 일자 말바꾸기에 급급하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국민의힘은 이십일 세기 현대판 사사오입 개헌이냐며 질타했고 정의당은 유신 선포 때도 국민투표로 명분을 동원했다고 지적했습니다. Channel A News 이현수입니다.